3학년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 오늘은 우리가 높은 음과 낮은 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높은 음과 낮은 음을 비교해 봅시다. 교과서 28쪽, 29쪽입니다. 짜잔, 무엇인가요? 선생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무엇일까요? 딩동댕, 맞아요. 실로폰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도 실로폰을 꼭 준비를 해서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선생님이 한번 이 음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셨나요? 네, 그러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번에는 선생님이 다르게 한번 쳐볼게요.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어떤 악기로 연주할지 한번 맞춰보세요. 뭘까요? 딩동댕, 리코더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리코더를 가지고 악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한번 연주해 볼게요. 이번에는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잘 들어보셨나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들어보는 악기일 것 같아요. 자, 어떤 악기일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뭘까요? 딩동댕, 멜로디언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멜로디언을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한번 연주해 볼게요. 이번에는 높은 도에서 낮은 도로 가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셨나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 세 가지 악기로 여러분들에게 음을 들려줬는데요. 오늘은 다양한 방법으로 음의 높고 낮음을 표현할 수 있어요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할 텐데, 오늘은 선생님이 다장조의 계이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장조의 계이름을 알아봅시다. 그래서 선생님, 계이름이 뭔가요? 계이름이란 음계의 각 음에 붙여진, 주어진 이름을 말합니다. 우리가 음표송, 쉼표송을 노래 부르면서도 박자에 대해서도 배웠고 음표에 대해서도 배웠는데, 오늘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리코더로 아마 지금 열심히 비행기와 리코더 노래를 연습을 할 것 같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리코더가 잘 안 되는 이유는 계이름이 여러분들 아직 머릿속에 없기 때문에 계이름을 외우고 리코더를 맞춰야지 리코더 연주가 훨씬 쉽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장조의 계이름을 알아봅시다로 공부해 볼게요. 그럼 저번 시간에 우리 배웠던 오선 기억나나요? 네, 악보의 기본인 높은 음자리표를 우리가 그리는 걸 배우면서 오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선은 말 그대로 음표가 그 음의 높이를 나타내는 기준을 오선이라고 하는데요. 저번에 선생님과 같이 칸은 몇 칸, 5칸 했고, 줄은 칸은 4칸이고 줄은 5줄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이걸 왜 얘기했냐면 이 칸과 줄에 따라 우리가 계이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한번 볼게요. 자, 다장조의 계이름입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되어 있는데 먼저 다장조의 계이름을 한번 불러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네, 다장조의 계이름이 위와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 음표를 그릴 때 도를 어느 기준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할 때 우리가 가장 쉽게 생각하는 게 파입니다. 파. 파가 우리가 첫째 칸에 음표가 그려졌을 때 파라고 하면 이 칸에서 한 줄씩 내려갑니다. 그래서 도, 레, 미, 파, 파에서 한 줄 더 올라가면 솔이 되고요. 솔에서 파에서 한 칸 올라가게 되면 이게 라죠. 그죠? 그리고 칸 줄, 칸 줄, 칸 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파를 여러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쉽게 구분할 수 있고요. 파보다 한 줄 아래에 있는 것은 미, 미보다 한 줄 아래 레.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다상조의 계이름이 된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신체로 계이름 표현하기가 있습니다. 우리 아마 2학년 때 신체로 계이름 표현하기 했는 반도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 굉장히 몸이 아주 많이 바쁘게 움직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신체로 계이름 표현하기는 어떻게 되는지 먼저 볼게요. 도는 무릎을 치는 거고요. 말 그대로 신체입니다. 신체는 여러분들 몸으로 계이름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계속 무릎을 치면 여러분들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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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 다음 레는 허벅지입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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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는 엉덩이입니다. 무릎, 허벅지, 엉덩이. 미를 치면 미, 미, 미. 엉덩이를 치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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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그 다음 허리를 치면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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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그 다음 가슴을 치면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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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어깨를 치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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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그 다음 머리를 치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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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마지막 높은 도는 만세입니다. 만세. 도. 자, 그러면 이 신체 계이름에 따라 선생님과 같이 신체로 계이름에 따라서 신체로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무릎, 허벅지, 엉덩이, 허리, 가슴, 어깨, 머리, 만세! 잘하셨나요? 네, 도레미파솔라시도라만 하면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노래곡을 선생님이 신체 계이름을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보여줄게요. 잘 보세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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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미, 파, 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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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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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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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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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 레, 도.
와, 정말 <laughs> 빨리 움직여야 되죠. <laughs> 맞아요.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다시 한번 돌아가서 한번 해볼게요. 도, 무릎입니다. 레, 허벅지입니다. 미, 엉덩이입니다. 파, 허리입니다. 솔, 가슴, 라, 어깨, 시, 머리, 도, 만세. 자, 그럼 선생님이 이번에는 천천히 실로폰을 쳐줄게요. 여러분들은 신체 표현해 봅니다. 도, 허벅지, 엉덩이죠. 허리, 가슴, 어깨, 머리. 또 높은 도 갔습니까? 자, 그럼 만세부터 다시 이번에는 높은 도에서 낮은 도로 내려가 볼게요. 준비, 만세 시작. 시, 라, 솔, 가슴, 파, 허리, 미, 엉덩이, 레, 허벅지, 도. 잘하셨나요? 자, 그럼 이제 한 번 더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도도입니다. 무릎부터 갑니다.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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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미, 파, 솔. 도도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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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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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 솔, 파, 미, 레, 도.
와, 정말 빨리 움직여야 된다. 그죠? 선생님은 아직도 도도도 너무 빨리 도도도 만세고, 그죠? 솔이 어디였지? 이렇게 아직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여기 신체 계이름을 여러분들이 기억했다가 도, 무릎, 허벅지, 엉덩이, 허리, 가슴, 어깨, 머리, 만세 했다가 계이름을 그 다음은 계이름을 익혀서 따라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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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미, 레, 미, 파, 솔.
만세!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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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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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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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 미, 레, 도.
네, 잘했습니다. 우리가 리리리자로 끝나는 낱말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해볼 텐데요. 오늘은 신체 계이름 표현하기에 대해서 배웠으니 여러분들이 꼭 교과서를 보고 기억했다가 신체로 계이름을 표현할 수 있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함께 우리 다장조의 우리가 이 음계가 무엇이었죠? 네, 다장조의 음계였습니다. 계이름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네, 이제 다장조의 계이름의 위치를 꼭 잘 기억해서 파를 기준으로 해서 기억하면 가장 쉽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우리가 신체 계이름을 외우는 걸 꼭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준비물 실로폰을 꼭 가지고 가는 만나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